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민투브입니다. 오늘도 너의 문제점이 보여 너문보 컨텐츠를 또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신청자분은 트레이서 유저입니다. 트레이서 유저고 잠깐 사연을 읽어드리자면, 민투브님 너무 답답해서 여쭤봅니다. 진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민투브님이 알려준 대로 역각 보면서 하면 잘 되는데 우리 팀 탱커들이 계속 따로 흩어지거나 탱커 혼자서 뒤돌아요.
이런 경우 진짜 어떡하죠? 역각을 보려 해도 탱커들이 흩어지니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꼭 한 명씩 잘리고 시작할 게 뻔히 보여서 저도 모르게 살리고자 탱커 따라가다가 같이 죽고, 제가 계속 이런 사람들과 매칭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경쟁전을 하다가 울분을 토한 신청자분이었는데, 우선 본인의 문제점과 고쳐야 될 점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신청자분의 첫 번째 문제점인데, 신청자분이 게임을 할 때 항상 보면은 대놓고 점멸 세 개를 쓰면서까지 상대팀 역각을 잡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이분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점멸 세 개를 대놓고까지 쓰지 마시고 점멸 하나로 이 왼쪽에 방 보이시죠? 이 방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천천히 점멸이 돌아오면은 천천히 각을 넓혀가는 식으로 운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신청자분의 장면입니다. 신청자분은 역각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거리 유지해주면서 상대팀 역각을 안전하게 잡아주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문제점이 조금씩 보일 텐데, 자, 옆에서 계속해서 딜을 넣어주고 있어요. 그러다가 상대팀 힐러진들을 한번 물러가거든요. 정확하게 이 순간 신청자분의 에임이 굉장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 신청자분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역각으로 돌았을 때 상대팀이 다른 곳을 보고 있잖아요. 이럴 때 본인은 잡무빙을 최소화시키고 본인은 가만히 서서 에임선에 집중을 하려고 본인이 노력을 해보세요. 지금 이 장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에임선이 막 흔들려요. 게다가 W키와 D키와 점멸까지 무작위로 쓰시면서 에임을 정확하게 조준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본인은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확하게 킬을 내고 상대팀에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순간에 잡무빙이 너무 심해요. 그리고 펄스 폭탄은 굉장히 잘 붙였는데 여기 아나를 잡을 때도 보면 아나가 방방 뛰어가고 있잖아요. 게다가 상대팀 아나가 본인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이럴 때는 그냥 그 순간만큼 가만히 서서 에임선만 트래킹 해보세요. 근데 신청자분은 동시에 같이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팀 아나를 확실하게 어? 에임선으로 잡기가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 보입니다. 본인은 항상 게임을 하실 때 역각은 잘 잡지만 난전 속에서 좀 차분하게 에임선을 보려는 이런 습관을 들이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 장면인데 신청자분은 이런 투씨피 맵에 저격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역각만을 강조해요. 투씨피 맵 같은 경우에 상대팀의 저격수들이 있다면 뭐 이 층, 이런 이 층에 잡고 있거나 상대팀이 후방에 잡고 있겠죠. 이런 맵에서는 보이지 않게 상대팀 눈길을 피해서 왼쪽, 왼쪽으로 돌아서 상대팀 뒷각을 잡거나 아니면 오른쪽으로 돌아서 상대팀 역각을 잡으면서 상대팀 저격수들을 견제를 해주는 플레이가 필요해요. 하지만 신청자분은 역각만을 강조하기 때문에 저격수들 견제도 제대로 되지 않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 팀이 픽픽 죽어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계속해서 대놓고 역각을 돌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역행을 쓰게 되고 점멸도 없어서 그냥 죽을 위험이 정말로 큽니다. 근데 여기선 살았네요. 그리고 다음 장면인데, 다음 장면에서 역각에서 상대팀 윈스턴을 잘 잡아냈어요. 하지만 여기서도 보시면 상대팀 겐지가 보이죠. 이렇게 투점멸 부착을 쓰는 경우가 정말로 많아요. 이런 경우는 프로 선수들도 투점멸 부착 붙이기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자분은 무리해서 점멸까지 쓰면서 확률이 낮은 부착각을 노리고 있는 게 문제점이에요. 그냥 옆으로 돌거나 뒤로 돌아가지고 안전하게 펄스폭탄을 붙여야 되는데 이런 플레이보다 확률이 낮은 펄스폭탄 부착을 계속해서 노려주고 있는 게 문제점이에요. 그리고 다음 장면. 이 다음 장면에서 보면 옆에서 상대팀 겐지를 확실하게 잘 잡아냈어요. 그리고 메르시까지 포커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다? 이 층에 애쉬가 대놓고 있어요. 이런 애쉬들을 견제를 해줘야 우리 팀 힐러들도 살고 게다가 우리 팀 탱커들도 체력 관리를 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본인은 역각만을 강조하기 때문에 상대팀 저격수들이 안전하게 프리 딜을 넣게 되고 본인 팀의 역량이 발휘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투씨피 맵 같은 경우 역각뿐만 아니라 뒷각의 중요성도 꼭 인지를 해봅시다. 자, 그리고 수비 장면인데 수비 장면에서 신청자분이 굉장히 잘했던 거는 상대팀이 견제하기 어려운 이런 이 층 고지대를 잡으면서 상대팀을 교란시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청자분이 이 층 고지대를 잡은 건 좋았지만 상대팀이 본인을 잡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잡무빙이 너무 심해요. 보시면 포지션은 좋지만 에임이 계속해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이유가 A와 D키와 W키를 동시에 계속해서 노려주고 있기 때문에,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이후에 역각에서 상대팀 힐러들을 노려주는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 그치만 메르시를 잡은 이후에 또다시 점멸을 막 써가면서 상대팀 아나를 때려잡으려고 합니다. 이런 플레이는 너무나도 급해요. 여기서 메르시를 잡은 이후에 점멸을 굳이 쓰지 말고 이 위치에서 상대팀 아나를 계속해서 노려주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은 점멸도 막 쓰고 무빙도 너무 심하다 보니까 상대팀 아나를 에임으로 확실히 때려잡지 못했죠. 중요한 순간에 중요하게 킬을 못해주는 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거점을 비벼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애쉬를 노려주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애쉬까지 확실히 잡았고 그 이후에 아나를 노려주는 상황인데 아나를 노릴 때도 무조건적으로 점멸을 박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아나를 노릴 때 이 점멸을 아끼고 가만히 서서 에임선을 다 트래킹하고 막타로 점멸 평타를 쓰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굳이 에임도 못 맞추고 점멸까지 낭비할 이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마음을 편히 가지고 차분하게 쏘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분의 오늘 피드백은 끝이 났는데요. 이분이 꼭 본인의 문제점을 찾고 이걸 고쳐서 인게임에서 본인의 역량을 최대로 발휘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이번에도 영상이 좋았다면 영상 아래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번에도 피드백 영상이나 뭐 강의 영상들로 하나씩 하나씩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